마왕님, 이번 게임은 스토리 컬렉션 RPG 유그드라 리버스야. 신작 중에서 제일 눈이 가길래 선택했어. 엄청 비주얼이 마음에 들어. 귀엽다. 애니메이션도 너무 귀엽고 캐릭터도 귀엽고.
ラグナロク。
라그나로크 북극신화.
神族の英雄オーディンが巨人族に宣戦布告したことにより幕を開けたこの戦争は、世界を起こったのはリーブ歴677 年。
그렇구나. 그렇지. 세계수가 무너졌다네. 어? 일본어가 쭉 보여주네, 배경 설명을.
資源を奪い合うようになった。
아니, 연대표를 <laughs> 알려줄 것까지는 없잖아.
ルシア帝国が生徒たち、砂漠の商談と旅人、森の精霊た ちと巫女、光に向かっている人々、すべての 歴史 です。
학원? 갑자기 학원? 오잉 오잉 오잉? 너무 일본 스타일의 기억하는 이야? 그냥 알고 있는 도 아니고.
あなた、一応お聞きします。
아하. 또 나는 이름을 까먹었어.
って いることが。
기억의 방법을 하는 것이라고? 엥. 어?
お兄ちゃん、
내가 오빠야? 알람 소리 너무 현대인데?
君の養母の私としてはずっ と見ていな
뭔가? 양엄마가 너무 어린데? 내가 몇 살이야?
なんて冗談言わない。
<laughs> 그렇구나. 하렘인가 보군. 이 섬의 영주? 무슨 세계야?
ソニアとマル ルもそう思わない？
얘가 거기 있던 애구나.
確かに。
<laughs> 얘 눈이 반짝반짝이었어.
でしょ。ところで今、心強い幼い頃からエーテルも詳しいね。
귀엽다. 우와! 이렇게 영어 설명이 있네? 얘 표정 봐봐! 아니, 난 이렇게 표정이 바뀌는 거 너무 좋아해.
あ んたの確か小さい頃。
이게 마무리야! <laughs> 불바다! 엄청 크게. 전장사체. 우와, 뭔가가 있나 보다. 턴이라는 거 보니까 턴제 게임이구나.
緊急事態です。今は
저거 쟤한테 선택해야 되는 건가?
素 晴らかか ってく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군. 배속을 올리자. 안 되는구나, 아직은.
と、どうやら
에테르 게이지 를 먼저 써서. 뭔가 빵빵빵빵 썼다.
立ちふ さかるすべて壊すまで。
헉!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피니쉬.
本当にすさまです。
소환이 바로 오픈되었다는데?
勝てたね。 みんな怪我で
추측법 해야지.
1회 소환이구나.
はマスター。
해동시계가 나왔다. 호다다! 따라다! 이거는 고정이겠지, 나온 애는 소리를 생각하면. <gasps> 뭐지? 마법소녀인가? <laughs> 다리 엄청 가늘어.
뿅.
아, 이성. 어머?
私を呼んだのはあなたです。
어딘가가 풍성하군. 얼굴만한 게 두 개 더 달려있는데?
ユナです。メイ ンステージをクリアし、
그러면은 시작을 해봅시다. 위엔 이거는 행동 횟수가 4개인데?
の攻撃に
전열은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애가 탱이 된다.
전열 후열에 대한 개념도 있다라는 거네. 전투가 심플하긴 한데 쉽긴 하네. 지금 전단으로 하자.
いきます。
아니, 그걸 한다고? 한 대 치면 죽었겠는데?
하지만 이걸 써보고 싶잖아.
아까 써서 그랬잖아.
하잉!
氷。
죄송합니다.
このステージでは、るには、マスター。
다음 스테이지로 여기까지 된다. 야호! 105, 168, 180. 얘가 제일 높네? 하고 마지막은 얘가 탱으로.
응? 방금 사용하지 않고 갖고 있는 것들은 2로 오르는 건가? 이런 것들은 좀 아껴놨다가 쓰는 게 더 좋으려나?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게 되겠지?
응? 장비가 오픈되었어.
と霧で視界にます。
날씨의 영향. 헉, <gasps> 우와, 신기하다.
霧は
기획 잘 한 것 같아. 적군 전체를 공격하는 걸 좀 아껴놓을까? 아니야, 그냥 빡빡 싸고야. 이거 꾹 눌러서 뭐 표시되는 건, 아, 있다. 헉, 전투가 막 긴박하거나 그렇진 않은데 굉장히 머리를 쓰는데 적당히 쓰면 돼서 편하다. <laughs> 역시 광역기가 최고야.
그렇습니다.
나 게임 마음에 들어. UI도 굉장히 깔끔하고 귀엽고 세배해도 좀 느려. <laughs> 이게 나왔다. 적적군의 적 전체의 마법 데미지. 우와. 응? 입학식이래. <laughs> 뭐야, 선물이라고. 뽑기권이야? 이건가? 뽑기인가? 스타트 대시구나. 아하. 돌려라. 아, 이거는 어떻게. 여기 얘가 있다. 굉장히 배경이 지각각이고 캐릭터도 지각각이긴 하다.
私が
<laughs> 감상의 연출은?
イスカです。シャビンザラ商団のご主人様に代わり、商団を束ねて運営している者といえばわかるでしょうか。
<laughs> 아, 보석이 떨어져.
これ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나 얘 마음에 드는데? <laughs> 공격이야. 아, 다시 뽑기가 있구나.
100번까지는 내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오.
僕 はエマ。
스킵하면 바로 삼성으로 넘어가.
수호 부활 약화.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번엔 세 번째 나왔네? 도서관, 이건 안 된다.
図書館、すみません。
도서관이 특이하네?
お得意じゃなくて。
보조 효과 해제 스킬 봉쇄. <gasps>
참고로 여기 한번 터치만 해도 되는 거다.
研 究のために共にさせていただきますね。
내 취향 아닐 것 같은데. 아니? 괜찮네. <laughs> 범위 공격? 아, 어떻게 뽑기만 하다가 시간 다 갈 것 같아. 너무 재밌어, 왕님. 아,
뽑을 때마다 다 마음에 들어?
무슨 캐릭터가 좋겠다라는 게 보여져 있어서 좀 굉장히 좋다.